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볼 앤트박 관심종목은 라이브 파이낸셜인데요. 라이브 파이낸셜은 핀테크, LED, 온실가스, 자동차 부품, 가상화폐 테마로 묶여있네요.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파이낸셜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3월달 코로나 사태 이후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자리를 유지해 주고 있고요. 10월달에 좋은 거래량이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지속적인 거래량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99년도 상장 이후에 39만원까지 가는 이런 그런 닷컴 버블 그런 때였나 봅니다. 그때 해서 39만원까지 갔다가 지금 1,400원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최근 5년 정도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2018년도에 강력한 흐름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거래량과 함께 위로 가려고 하는 의지를 보여줬었는데요. 그 이후 별다른 움직임 없이 쭉 하락을 이어져 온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떤 걸 아셔야 되냐, 이런 라이브파이낸셜 차트를 보시면서 어떤 걸 아셔야 되냐, 이런 출발 전 자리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쭉 들어오다가 갑자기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온다. 이렇게 그러면 뭔가 변화가 있어서 윗자리를 뚫어주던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큰 거래량과 변동성이 커지는 차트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거래량보다 엄청난 거래량을 이렇게 뚫어버린다. 이러면 뭔가 한번 시세를 줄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도 보시면은 이제 이때 거래량이 엄청 많았었는데 거기에 맞먹는 거래량이 여기 한번 들어왔었죠. 그리고 지속적인 거래량이 2019년도 하반기부터 계속 들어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파이낸셜은 지금 자리는 이제 손절가만 잡으신다 하면은 꽤나 괜찮아 보이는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1차 진입 가격은 1,400원 부근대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1,400원, 그리고 2차 진입 가격 1,300원, 손절가는 1,200원으로 잡겠습니다. 좀 길게 보실 분들은 1,000원까지, 1,050원 이 정도까지 보셔도 되는데요. 그건 본인 선택하에 하시고요. 이 정도 범위 내에서 진입을 하시면 꽤나 괜찮은 평단가가 형성이 돼서 상승 흐름을 나왔을 때 한번 10%, 20% 짧게 드시던지 본인 더 길게 먹겠다 그런 것들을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평단가 부분은 매우 괜찮은 가격대고요. 지금 라이브파이낸셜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손절가를 건드리거나 단기로 봤을 때 1,200원을 이탈하시면 조금 위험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이제 자기가 본인이 이제 매매를 하고 싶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의 그런 저항대나 지지를 받는 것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400원 1차 저항대가 있고 1,300원 2차 저항, 그리고 1,200원대 이렇게 저항대가 딱딱 보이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요. 본인들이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신다면 조금 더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시면서 20개 이상 종목 똑같은 비중으로 들어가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렇게 하셔서 차곡차곡 쌓아가는 수익만이 내 수익이 되는 겁니다. 한 번에 올인해서 한 방을 노려서 한두 번 운 좋게 먹을 수는 있습니다. 한두 번 수익이 나서 그래서 본인 계좌가 엄청 늘어났거나 이렇게 되지만, 그렇게 올인으로 매매하는 그런 습관들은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하나의 종목에 이런 식의 따라 들어갔다 잘못 물려서 이런 식의 쭉 하락이 오면 또 여기 다시 왔었을 때 이렇게 또 하락하는 패턴이 나오면 개미들은 여기서 이제 나중에는 막 100%, 200% 가도 절대 못 버티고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는 요 정도의 거래량이 있을 때, 조용한 움직임이 있을 때 기준가 부근에서 사셔서 큰 흐름이 나오는, 거래량이 터질 때, 흐름이 나올 때 판매를 한다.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신다면 훨씬 쉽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면서 그렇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